오늘 작업 차량은 아이오닉 구 글로우 알지비 에어 시공되었습니다. 글로우 알지비 에어는 통신 방식의 개별 제어가 되는 제품으로 차량 내부로 인입되는 배선 없이 밖에서에서 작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추후 전기나 탈거 시 전혀 거리낌이 없고 최소한의 탈거로 진행됩니다. 보시는 영상처럼 dual 컬러가 가능하며 고객의 취향에 맞게 색상 선택과 밝기 조절을 개별 제어할 수 있는 프리미엄 ambient입니다. 전기배선 작업이 정말 많이 사용되는 것으로 일컬어져 온 ambient 튜닝에서 무배선 제품은 가혁신이라 할 만한데요. 차량 내장재 손상 없이 순정 구조를 유지할 수 있어 향후 탈거나 복원 시에 편의성을 확실하게 확보할 수 있는 동시에 전기계통의 안정성까지 극대화할 수 있어 확실한 메리트를 갖고 있는 시공입니다. 순정 연동으로 디스플레이에서 단색 컬러 조합도 가능하며 다양한 기능들로 안전에도 도움이 되는 글로우 알지비 에어는 광주 스타일 엘이디로 언제든지 문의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